안녕하세요. 저는 부산이고요. 라멘으로 해장을 하러 갈 겁니다.
진짜 일어난 지 5분 만에
우리의 목표
바이크.
카카오티 아니죠?
택시 아니죠? 바이크!
바이크입니다. 여러분, 광안리에 오시면 자전거 꼭 타십시오. 개재밌습니다. 이 소리가 이상한 소리 나. 기름칠 해줘야 됐어 이거. 광안리 오시면 자전거 한번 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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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아, 아침부터 공복 유산소 오졌다. 이게 매운이고 이건 기본이고. 매운맛. 나는 숙주랑 차슈를 추가하겠어.
나이스.
아, 혹시 일행 있으세요?
아, 네.
아, 먹고 뭐해?
근데 여자친구 못 먹고?
자야지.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야? 뭐하냐? 아니 자야지. 근데 자고 일어나서 준비하고 나가면 비 올걸?
그럼 비 올 때 할 수 있는 걸 찾아보자.
우산 쓰기? 비 오는 광안리를 바라보면서 커피 마시기?
낭만 있잖아.
여기요. 감사합니다.
안쪽에 매운 소스 잘 저어 드시고요. 맵기 부족하시면 말씀해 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저는 숙주랑 차슈를 추가했습니다.
네, 엄청 피곤하긴 하네. 어, 오늘 그래서 마침 랩을 다시 짰잖아.
딱 봐도 부족할 것 같은 매운맛. <laughs>
근데 지금 이게 엄청 거라네.
와, 미쳤습니다. 와, 맛있다.
딴 데는 그냥 1원에 세우잖아. 10,000원,
너무 맛있다.
왜 퍼? 뭐 이래 붙여야 돼. 12,000, 3,000원 막 이렇게.
스시 먹으라고. 와, 너무 맛있어. 올만하다.
<laughs> 저기요.
저희요.
매운 소스 좀 더 주세요. 와, 이게 어른의 맛 아닐까?
자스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조금만 넣어봐, 일단. 너무 매울 수.
아니, 국물 진짜 맛있다.
오, 엄청 맛있어.
아,
차슈가 내 얼굴만 해. <laughs>
건강해지고 있어. 컨디션이 돌아오고
와. 미쳤어?
응.
바로 맥주 각이야?
그지?
맛있다.
많이 받았어.
와.
본가가 거기.
술 덜 깨서 해장하면서 맥주 마시니까 이게 해장인 건지 취하는 건지.
옛날에
술을 깨기 전에 빨리 맥주를 다시 취해. <laughs>
이게 안주구나. 오케이.
우리 이번 여행에서 해장은 없어. <laughs>
지냈거든. 그러니까 사적으로 밖에서 만나고 이런 거는 잘 안 해가지고.
그치? <laughs>
저번에 북면에 가서 창원에
와. 계란.
나 엄청 친다.
오길 잘했지?
존나.
<laughs>
몰라, 그냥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지켜가지고.
와.
내가 처음에 회사 이밖에
술이 깨고 있나 봐. 약간 어지러워.
아니 그건 아닌데.
술 깰 때 어지럽지 않아?
이미 술을 이만큼이나 마셔.
<laughs> 왜? 언제 넘어졌는데?
근데 거기가
<laughs>
이렇게 먹으면 취합니다. 누구든. <laughs>
난 많이
근데 아까 어디 들리자고 한 거야?
아, 무슨 건어상회? 건어물 파는데?
얼마나 가리냐고.
말린 건어물 같은 거?
왜?
어, 나 건어물 좋아해.
아이였던 걸 같은데.
그래서 그렇게 건어물 닮은 남자들을 딱 이거다.
아이였던 잘
먹고 가서.
근데 작게에게도 마이크 저기 있잖아.
<laughs> 아, 조용히 해.
네, 맞지?
화상이 됐지.
언니 그 김장봉투 알아? 파란색. 근데 진짜 이거 어디서 먹어?
톡 쏘는.
이런 언니라서 너무 좋아. 야, 아침인데 무슨 이게 아니고.
아침이니까 마셔. 중요한 건 지금 1시가 다 돼갑니다. 아침이 아닙니다.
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?
그러면은 사장님이 뭐 일본 분이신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한국 사람이잖아. 근데 거기 진짜 오래 있어요.
일본인이신가 본데.
1분이 샤. 1분이 샤로 봤어.
이러시면
<laughs> 아, 우리끼리 재밌으면 안 되는데 진짜.
왜?
그만두자, 우리끼리 재밌는 거.
어떻게 하는 건데?
<laughs> 몰라. 이런 말이 있어.
없어.
<laughs> 남자복 없는 것들끼리 몰려 다니니까 남자가 없지 이러면. 용하지. <laughs>
너무 맛있다.
뜨거웠으면 좋겠어 지금. 데워달라 먹방가?
다 먹어놓고?
내가 남자 역할인 거지? <laughs> 그지? 여자친구는 원래 천천히 먹고 남자는 빨리 먹잖아. 이렇게.
술도 언제 이렇게 빨리 먹었어?
넌 왜 안 먹어? <laughs>
언니가
2차 어디 가냐? <laughs>
강사님한테랑 같이 했던
날 깨말아 버리고 싶어.
날 깨물어주고 싶어.
날 깨말아 버리고 싶어. 근데 약간 이런 말 해도 되나? 6월달 편집. <laughs> 뭐하지 오늘 우리 뭐해?
뭘까?
우리 유빈이 이상형이 많은 여기. <laughs> 이상형 다.
언니 이거 봐. 신기하지?
뭐 헤어롤이야? <laughs> 그룹 가져왔어? 이렇게 좋은 view를 두고 핸드폰만 하실 거면 그쵸? 밀키스를 파네요 스타벅스에서.
생각보다 물맛.
아, 이온 음료. 여러분 비가 와요. <laughs> 진짜 웃긴 게 뭔지 아십니까? 저는 아주 큰 백팩을 메고 있고 이 안에 우산을 넣을 생각을 안 했다는 겁니다. 저희 숙소에는 우산이 두 개나 있는데 <laughs> 우리는 비를 맞고 있어요 지금. 유빈이는 심지어 다이소에서 5,000원 주고 우산을 사왔는데 접이식 3단 우산을 사왔는데 그 우산을 이 큰 가방에 넣을 생각을 아무도 안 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는 비를 맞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머리는 장식으로 달고 다니는 게 아닙니다. 써야 합니다. 머리를 써야 우산을 쓸 수 있습니다. <laughs> 비 오는 광안리입니다. 줄여서 비광. 비광은 2점.